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CRDi 사륜구동 슈퍼캡 차량 한 다섯 대 정도 어, 시세 안내를 해드리고요. 영상 끝에 에, 추천 매물까지 에, 상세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요, 어, 가성비 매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어, 오늘 올리는 이 영상 외에 에, 또 제가 올리는 영상들 실시간으로 이렇게 에, 전송 받아보시고 싶다면은 꼭 위쪽에 있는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구독 신청해 주시면 어, 제가 영상을 에, 업로드 할 때마다 아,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안내를 드립니다. 그럼 오늘 아, 포터II CRDi 사륜구동 슈퍼캡 차량 다섯 대 정도 어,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매물들입니다. 요 매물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차량 번호들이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섯 대 모두. 혹시 보시다가 관심 매물 있으시면 꼭 이 차량 번호를 꼭 메모해 두셨다가 아, 전화나 문자 주실 때 차량 번호를 알려주시면 그 차에 대해서 신속하게 안내를 해 드릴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전화 주실 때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 오늘 지금 안내 드리는 다섯 대 모두 현대 포터II CRDi 사륜구동 슈퍼캡 차량입니다. 다섯 대 모두 어, 차명 생략하고요. 연식과 또 주행거리, 가격 대비해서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시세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빠르게 에, 진행할 거니까요. 어, 혹시나 지나치는 게 있으면 영상 다시 돌려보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십만 칠천 킬로미터 탔는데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이천십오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탔는데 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천십칠 년식 칠만 삼천 킬로미터 천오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이천이십 년식 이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팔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이천이십일 년식 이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다섯 대 정도 시세 안내를 해드렸으니까요. 가격하고 주행거리 또 연식을 아, 대비해 보시고요. 아, 차량들 가성비 매물 에, 추려지시면 아, 전화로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뭐니 뭐니 해도요, 어, 차량이 저렴하면 좋죠. 그래서 어, 다섯 대 중에 제일 저렴하게 나온 천백오십만 원짜리 차량 상세 안내를 해 드릴 거니까요. 아, 영상 계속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에, 상세 안내드릴 차량 요 차량입니다. 아, 흰색 차량이고요. 현대 포터II CRDi 사륜구동 슈퍼캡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아, 자, 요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요 차량, 아, 차량 보실 때요, 아, 빠르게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앞 측면이고요. 정면이고 옆면이고, 아, 후측면, 후면입니다. 차량은 뭐 깔끔하네요. 아, 적재함 공간이고요. 자, 앞 시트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있고요. 핸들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또 어, 메다방입니다. 십만 칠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요. 앞쪽 센터 fascia 쪽입니다. 아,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블랙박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어, 접이식 자동 백미러 들어있습니다. 육 단 수동 미션에 에, 사륜구동 체인지 레버 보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대시보드 쪽 보시면 핸들 열선과 시트 열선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아, 씨디와 오디오 스위치, 또 미끄럼 방지, 또 어, 요거 보시면 어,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아, 뭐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아, 천백오십만 원, 오늘 안내해드린 다섯 대의 차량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가격이 나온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일 톤 차 중에 제일 높은 등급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차량 아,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말씀해 주셔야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아, 자, 그러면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 주요 아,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어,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아, 저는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통하여 언제나 아, 좋은 차만 안내해 드리기를 약속을 드립니다. 아, 중고차 매입, 또 알선 판매, 할부 판매, 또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하고요. 어, 타시던 차와 교환을 원하시면 대차 판매까지 가능하다는 점 안내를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영상 실시간 전송을 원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